안녕하세요 여러분, 똘맹타로의 똘맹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남은 이천이십이 년도 동안 나를 가장 기쁘게 해줄 일 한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 가지고 나에게 어떤 소식이 다가오는지 한번 이렇게 살펴보면서 이천이십이 년도를 기분 좋게 긍정적으로 마무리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너럴 리딩이니만큼 참고해 주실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서 영상 속에 긍정적인 내용 위주로 전부 다 이렇게 챙겨가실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본격적으로 카드 리딩을 하기에 앞서서 타로 카드 섞고 카드 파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이천이십이 년도 가장 기쁜 일 한 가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The Tower 카드, Sword 오 번 카드, Strength 카드, Knight of Pentacles 카드가 떠 있습니다. 우선 이 타워 카드라고 하는 것은 일 번 분들이 최근에 어떤 삶에 있어서 커다란 어떤 커다란 어떤 변수가 생긴 것으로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 변수라고 하는 것이 내가 처음부터 예측을 한 것이 아니라 갑작스럽게 찾아온 변수이다 보니까 그것을 맞이했을 때 상당히 당황스럽기도 하고 정말 상처를 많이 받으시기도 하고 힘겨우셨던 그런 모습들이 보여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상황이 나타났을 때 내가 이거를 처음 맞이하는 거다 보니까 내가 대비할 수 있었던 시간이 부족했다 보니까 이거를 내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고 이런 어려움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 카드에서 여기서 흑, 흑기사 카드가 떠 있다라고 하는 건 일 번 분들이 이렇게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실 때 흑기사처럼 든든하게 나를 옆에서 도와줄 수 있는 귀인이 찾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귀인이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주는지 제가 추가로 카드를 좀 뽑아보면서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ands 오 번 카드와 Queen of Wands 카드가 떠 있습니다. 사실은 어떤 변수로 인해 가지고 오 번, 일 번 분들이 뭔가 좀 해결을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좀 많게 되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가 그만두게 되어가지고 일 번 분들이 뭐 해결해야 되는 업무들이 많게 된다면은 그 업무들을 함께 옆에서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또는 하고 계시는 어떤 뭔가 사업이라든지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떤 변수가 생기다 보니까 상당히 좀 뭔가 힘든 시기를 겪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그리고 상황만을 해결하느라 좀 급급했었는데 내가 여기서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잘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옆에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도움을 주실 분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카드가 모두 Wands 카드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일적인 부분, 커리어적인 부분 또는 직장 내에서 또는 뭔가 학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일 번 분들에게 좀 도움을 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 분들이 혹여나 학생분이라고 하신다면은 어 이제 최근에 갑작스러운 어떤 변수로 인해 가지고 공부하시는 그 부분에 있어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아쉬운 결과를 좀 맞이하셨던 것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고 자신감도 또 많이 떨어지셨을 수도 있겠고, 또는 내가 예상치 못한 어떤 경쟁자가 생겨가지고 내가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합격을 할 수 있을지, 좋은 성과를 성취할 수 있을지 많이 이렇게 고민하고 힘들어하고 계시는 그 찰나에 내가 어떻게 하면은 이런 뭔가 경쟁자들을 뚫고 이어나갈 수 있는지 하나하나 이렇게 옆에서 알려주시는 분이 생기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좀 많이 이렇게 복잡해지고 좀 어수선한 이런 상황들을 옆에서 함께 도와주는 사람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일 번 분들에게 필요한 소울 메시지 카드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울 메시지 카드에서 Listen, 경청하세요. 말하는 대신 들으세요. 상대방에게서 답을 찾게 됩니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나에게 놓여진 갑작스러운 어떤 상황이라든지 어려움으로 인해서 사실 주변에서 누군가가 어떤 이야기를 해줄지라고 해도 집중이 되기 어려울 수 있다고 해요. 왜냐하면 상황이 많이 어렵다 보니까. 근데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그리고 내 주변에서 귀인이 다가왔을 때 그 귀인이 나에게 어떠한 이야기를 전하고 싶어 하는지 한번 들어보신다면 여기에서 지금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그 해결책들을 마련할 수 있다고 하니까 Listen, 경청하세요. 이 소울 메시지의 문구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일 번 분들 남은 이천이십이 년도 가장 기쁜 일 한 가지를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이렇게 마구마구 이렇게 다 챙겨가셔가지고 남은 이천이십이 년도 지금 뭔가 어 이렇게 좀 어려움에 있으시다면 잘 극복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 그 원만하게 긍정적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이천이십이 년도 가장 잘 될 일, 가장 기쁜 일 한 가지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ive of Wands 카드, Six of Cups 카드, 그리고 Eight of Wands 카드와 마지막 카드에서 Three of Pentacles 카드가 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 분들께서는 현재까지 뭔가 제가 열심히 적극적으로 뭔가 일도 하고 싶고 활동도 하고 싶은데 뭔가 정적인 삶을 보내오셨던 분들에게 상당히 반가운 소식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Wands 오 번 카드와 그리고 여기서 Wands 팔 번 카드라고 하는 건 남은 이천이십이 년 동안에는 나를 찾아와주는 그런 뭔가 일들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활동들이 많아지게 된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 이제 일들이라든지 기회들이 여러 가지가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찾아오다 보니까 이번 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어떠한 기회를 잡아야 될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게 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 가지 기회들이 찾아왔을 때 내가 당황하지 않도록 옆에서 함께 이렇게 고군분투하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까지 혹시나 일을 하고 계셨는데 세계가 잘 잡히지 않아 가지고 어 제가 하는 일들이 바쁘긴 하지만 저에게 커다란 도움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이런 일들을 내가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서 이렇게 함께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한 것에 대해서 고마운 마음들을 표현해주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너럴 리딩이니만큼 이번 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들어주시면 좋겠고, 마지막 여기서 Three of Pentacles 카드가 떠 있는데 이 카드 역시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어떤 귀인이라든지 조력자가 생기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조력자들을 만났을 때 지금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일들을 잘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이 좋겠고, 혹여나 이번 분들이 지금 뭔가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어, 이천이십이 년도 말로 갈수록 마무리할 수 있는 운도 있으니까 끝까지 잘 이렇게 원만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혹여나 이제 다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지금 Five of Wands 카드가 여기 첫 장의 카드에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제까지 주변 분들과 이렇게 좀 알게 모르게 뭔가 마찰이 있었거나 트러블이 좀 있었던 것으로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늘 뭔가 좀 어수선한 그런 분위기가 있었던 것으로 보여질 수가 있는데 이런 문제를 원활하게 해결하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왜냐면은 처음에는 서로가 서로의 의견을 굽히지 않으려고 좀 이렇게 트러블이 이렇게 났긴 했지만 어느 순간에는 서로가 이제 더 이상 우기지 않고 이기려고 하는 것보다는 서로의 어떤 진심 어린 어떤 사과와 어떤 대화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너럴 리딩이니만큼 이번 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분들에게 필요한 소울 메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린, 청소하세요. 나의 공간과 마음을 깨끗하게 청소하세요. 새로운 것들로 채워집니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청소하라는 것이 지금 나를 둘러싸고 있는, 나를 좀 어지럽히거나 조금 뭔가 이렇게 혼란스럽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다면 깨끗하게 이렇게 청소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청소를 한다고 어떤 부분이 달라지나요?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청소를 하게 되면은 어 뭔가 내가 마음가짐부터 그리고 생각하는 것부터 뭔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고 새로운 에너지를 채워갈 수 있는 첫 시작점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이렇게 카드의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번 분들께서 뭔가 여러 가지 일들을 이제 하실 수 있는 이제 기회가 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기회라고 하는 건 내가 적극적으로 잡았을 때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기존의 것들을 좀 확실하게 뭔가 정리해야 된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정리를 한다라는 것이 어떤 물건을 정리하고 집을 정리하고 어, 물건을 정리하고 방을 정리하는 것도 표현할 수 있겠지만 이제까지 뭔가 나의 마음속에 고민이 되었었던 부분, 뭔가 이렇게 어지럽혀져 있었던 그런 복잡했었던 마음들을 이렇게 확실하게 정리해 주는 것도 메시지에 포함이 되는 거니까 폭넓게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이천이십이 년도 가장 기쁠 일, 잘 될 일 한 가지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Page of Cups 카드, Six of Wands 카드, The Magician 카드와 Two of Cups 카드가 떠 있습니다. 삼 번 분들이 혹여나 지금 이제 솔로 분들이라고 하신다면은 지금 마음속에 호감이 가는 대상이 있거나 또는 앞으로 남은 이천이십이 년도 동안 내가 호감이 가게 된 어떤 대상이 생기게 될 것으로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과 이렇게 만나게 되면은 상당히 즐겁고 행복하고 유쾌하고 재미있는 그런 만남을 이어갈 수 있는 상대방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을 만나게 되었을 때 주변에서 삼 번 분들이 그 상대방과 잘 이렇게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도록 주변에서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내가 정말 호감을 가졌던 사람과 깊은 관계로까지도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질 수가 있겠고, 혹여나 이제 연애와 관련이 없는 상황이라고 하신다면은 삼 번 분들이 뭔가 취미 삼아 뭔가 나의 감정을 즐겁고 재미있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일을 시작하게 되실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처음 시작을 할 때는 이거를 통해 가지고 어, 네, 제가요, 뭐 이거를 통해서 성공을 하고 부를 이루는 것보다는 그냥 재미있어서 취미 삼아 또는 부업으로 시작을 하는 일이 생길 것으로 보여질 수 있는데, 어, 근데 그 일에 있어서 좋은 성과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냥 취미삼아 자격증 공부를 했는데 합격을 했다라든지 또는 취미삼아 공모전을 내가 나갔는데 그곳에서 뭔가 합격을 하게 된다라든지 뭔가 재미있게 시작한 일에 있어서 좋은 결실을 맺게 되고 그곳에서 내가 어떤 나의 숨겨진 어떤 재능이라든지 끼와 능력들을 발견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 가지고 여기 마지막 카드에서 Two of Cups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누군가로부터 해서 좋은 소식이라든지 제안이라든지 기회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취미삼아 어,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뭔가 이제 글 같은 거를 올렸는데 뭔가 작가 문의가 온다라든지 아니면 뭔가 광고 제안이 온다라든지 예상치 못한 어떤 기회, 기회라든지 제안이 찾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삼 번 분들에게 필요한 소울 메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mpty 비우세요. 소울을 어지럽히는 것들을 모두 다 비우세요. 새로운 에너지가 채워집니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여기서 비우라는 거는 어, 여기서 이제 삼 번 분들이 남은 이천이십이 년도 동안 또는 최근에 뭔가 재밌는 일, 즐거운 일을 뭔가 시작을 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가 이거를 시작하는 그 계기가 어, 요즘 따라 고민이 많아가지고 또는 스트레스를 좀 풀 수 있고 싶어가지고 또는 제 일상에 특별함을 더해주고 싶어서 뭔가를 시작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을 할 때만큼은 어, 내가 다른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이것에만 집중을 해서 나아가게 된다면 나의 숨겨진 재능과 그리고 끼와 그리고 나의 능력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내 삶에 새로운 에너지를 채워나갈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까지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남은 이천이십이 년도 이렇게 이 기쁜 소식을 모두 모두 이렇게 누리셔가지고 긍정적으로 잘 마무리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이천이십이 년도 가장 기쁜 일, 행복한 이제 가장 기쁘고 잘 될 일 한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Ace of Pentacles 카드, The Magician 카드, The Devil 카드, 그리고 The Wheel of Fortune 카드가 떠 있습니다. 우선은 Ace of Pentacles 카드라고 하는 건 외부에서 어떤 기회가 들어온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 오직 나를 위해서 준비된 기회이니만큼 정말 좋은 기회가 찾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시작을 하게 되면은 사 번 분들이 어 정말 재밌게 즐겁게 그리고 사 번 분들이 가지고 계신 어떤 재능이라든지 끼와 정말 잘 맞는 일을 시작하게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는 과정이 즐겁다 보니까 시간이 가면 가면 갈수록 그 일에 푹 빠지게 되는 모습이 보여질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카드는 하늘의 운을 나타내는 카드이고 이 카드는 지상의 운에 나타나는 카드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 카드가 공통적으로 뜨게 되면은 내가 이 일이 정말 내 삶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 메이저로 자리 잡히게 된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이거를 가볍게 시작을 했는데 막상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평생 뭔가 이 일을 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그런 이제 뭔가 일이 생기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혹여나 이제까지 사 번 분들께서 제가 여러 가지를 도전하고 많은 것들을 이렇게 경험을 해왔지만 이제까지 제 길을 뭔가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라고 하신다면은 사 번 분들은 음, 이 기회를 통해 가지고 내가 진정으로 삶에 있어서 어떠한 것을 원하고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발견할 수 있게 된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장의 카드 중에서 세 장이 모두 메이저 카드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기회 자체가 앞으로의 어떤 나의 삶에 있어서 사 번 분들의 삶에 있어서 상당히 어떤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게 해줄 어떤 기회가 찾아온다고 하니까 어, 이 기회를 잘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Magician 카드라고 하는 거는 나의 어떤 나라는 사람을 좀 많은 사람들에게 뭔가 드러내고 표현하고 그것을 통해 가지고 뭔가 인기를 얻는 그런 모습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여나 사 번 분들이 뭔가 에스엔에스 활동이라든지 뭔가 뭐 유튜브 채널을 만약 개설하게 되실 수도 있겠고 이런 식으로 뭔가 타인 앞에 서가지고 활동하는 일을 하게 되신다면은 사 번 분들을 언제나 든든하게 응원해주고 그리고 지지해주고 어, 그리고 함께 해줄 수 있는 든든한 팬층이 생겨나게 될 것이다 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제 확실하게 좀 자리를 잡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질 수 있는데, 자, 그러면은 사 번 분들에게 필요한 소울 메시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이, 기도하세요. 나의 소망을 간절히, 기, 간절히 기도해보세요. 하늘에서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줍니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번 분들이 지금 혹여나 내가 이렇게 간절히 바라는 바가 있다면 그거를 마음속에 진심을 담아서 한번 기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문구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이제 드릴 말씀은 사실 이 두 가지 카드가 뜨게 되면은 내가 인간관계적인 부분이라든지 또는 환경적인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 속에서 벗어나고 싶지만 벗어날 수 없었던 그런 환경이 이제 환경에 좀 머물고 계셨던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내가 벗어나려고 아무리 노력을 했지라고 해도 벗어나기가 너무 어려웠는데, 어려웠는데 그래서 내가 좌절을 하고 있었는데 그 순간 속에서 사 번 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구원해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오게 된다라고 하니까 이 부분까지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너럴 리딩이니만큼 사 번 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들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사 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이천이십이 년도 좋은 일, 기쁜 일 정말 크게 다 누리셔가지고 이천이십이 년도를 잘 긍정적으로 잘 마무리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이천이십이 년도 가장 기쁜 일, 잘 될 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은 Four of Wands 카드, 그리고 Seven of Wands 카드, Death 카드, 그리고 Page of Sword 카드가 떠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오 번 분들께서는 이제까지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이 너무 여러 가지다 보니까 항상 삶에 있어서 여유라고 하는 것을 찾기가 어려웠었고 늘 분주한 삶을 지내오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늘 항상 이렇게 바쁜 삶을 지내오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많이 힘들고 지치셨던 것으로 보여질 수가 있는데, 이제까지 나를 힘들게 썼던 이 여러 가지 상황들을 내가 이제까지 좀 열심히 해온 만큼 완벽하게 확실하게 뭔가 정리하고 마무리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Four of Wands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남은 이천이십이 년도 동안에는 내가 오랫동안 쉬지 못했던 것, 여유를 가져, 가지지 못했던 것들을 가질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가족들과 시간을 보낸다라든지 또는 뭔가 여유 있는 그런 삶을 한번 지내보신다라든지 아니면은 뭔가 밖에 나가서 뭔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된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하고 싶으셨던 것들을 좀 진행하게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내가 새롭게 시작하는 일은 제가 음, 이거를 사실 처음 시작을 하면은 저도 잘 몰라가지고 실수를 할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될지 가늠이 가지 않지만 한번 새로운 것들, 어려운 것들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라는 오 번 분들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그런 것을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찾아오게 될 것이다. 나의 어떤 상황적인 여유, 시간적인 여유가 생기게 되다 보니까 그것이 가능해지겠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 번 분들에게 필요한 소울 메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Think again, 신중하세요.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 더 좋은 길이 앞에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번 분들이 현재 지금 진행하고 계신 일을 뭔가 마무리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신다면은 이 일을 더 원만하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또 다른 어떤 방법이 있다라고 하니까 혹시나 그 어떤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을 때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겠고, 그리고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일들을 마무리하고 무언가를 또 새롭게 시작하게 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일이 내가 정말 한번 해보고 싶은 일인지, 나의 감정을 즐겁고 행복하게 해주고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인지 다시 한번 뭔가 곰곰하게 생각을 해보시고 어, 시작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이제까지 마음이 뭔가 이제까지 좀 많이 분주하고 바빴던 그런 이제 상황을 보내다 보니까 이제는 나를 위해서 뭐라도 한번 해봐야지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것저것 뭔가 시도를 하고 싶은 마음이 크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시도하다가 어, 때로는 뭔가 내 마음이 이끌리지 않아도 그냥 한번 해볼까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think again, 신중하세요 라는 이 문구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구를 참고해 주시면서 남은 이천이십이 년도를 긍정적으로 밝게 잘 마무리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